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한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어 조기 교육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그 뉴스나 요즘에 보면은 계속 이제 초등학교 몇 학년, 3학년 때부터 교육을 해야 된다. 그 전에는 조기 교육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오고, 이런저런 정보들이 뭐 왔다 갔다 하니까 사교육에서는 교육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많이 학부모님들께서 혼란이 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또 자녀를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 헷갈려 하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저도 이제 딸이 있고요. 지금 3살 된 딸인데, 우리 딸한테 저는 한국말도 하고 영어도 하고 있어요. 두 가지 언어를 그냥 막 얘기하고 있어요. 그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필리핀이나 싱가포르 같은 필리핀을 생각을 해보세요. 필리핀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이제 후진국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이러니하게도 글로 가서 후진국에 가서 많은 돈을 지불하고 영어를 배우러 가죠. 왜 그럴까요? 그 나라 사람들은 따로 애들한테 사교육을 시킨다든지 그런 형편이 안 돼요. 그냥 단지 집에서 애가 태어나서 자라면서부터 엄마 아빠가 영어를 쓰고 필리핀어를 쓰고 집에서 그냥 대화를 그렇게 해요. 두 가지 언어를 막 써서 대화를 해요. 그러다 보면은 애기가 뭐 우리나라에서 걱정하는 건 애기가 혹시라도 한국말도 제대로 모르는데 영어를 하게 되면 막 언어에 혼동이 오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전혀 그 사람들 자란 거 보면 그렇게 걱정할 어떤 그런 거리가 안 돼요. 두 가지 언어를 다 잘하죠. 잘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굳이 그런 식으로 걱정하지 마시고, 문제는 이거를 모든 거를 학교나 사교육 기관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시는 여러분들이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를 하셔서 애들한테 집에서 영어로 대화를 하셔야 돼요. 집에서 How was your day? 오늘 하루 어땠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고 How are you doing? 집 잘 하고 있니? 이런 인사말도 건네시고 Hello 이런 것들부터 해서 그냥 ABCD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영어로 대화를 계속 하세요. 하셔야 이게 애들 그거를 이제 듣고 영어랑 한국어랑 이제 두 가지 언어를 동시에 이제 익히게 돼요. 제가 지금 우리 딸을 대상으로 뭐 실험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시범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실현하고 있고, 두 가지 언어로 대화를 하면서 이 딸 나중에 우리 딸이 들어와서 여기 와가지고 한국어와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영상을 조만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조기 교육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영어든 다른 언어든 언어를 가르치려면 어렸을 때일수록 유리해요. 그 어렸을 때일수록 유리하다는 영상 관련된 이제 뒷받침 영상 하나 있으니까 그것도 제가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하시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